자, 금일 샌드박스 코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자, 샌드박스 드디어 제가 영상에서 주구장창 말씀드렸던 어, 육백사십 원 구간 어, 돌파가 이루어졌습니다. 여기를 이제는 retest로 저항으로 해서 지지로 바뀐 구간이고, 이 돌파가 나올 때 거래량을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진짜 상승이 맞다라고 아직까지는 보여집니다. 이 구간이 중요한 게, 자, 여기서도 저항으로 작용을 했고요. 지지로 작용을 했고요. 이탈되자마자 저항으로, 다시 저항으로, 저항으로, 저항으로 작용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여기 구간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 구간 돌파 나온 거 확인을 했고, 이제는 우리는 관망 태세에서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매수로 전환이 됐다라고 보여집니다. 어, 육백사십 원에서 육백오십 원 사이 열 틱 정도 차이가 나는데, 어, 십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구간은 매수가 가능한 영역이다. 다만 일봉으로 다시 여기를 깨고 내려와서 마감을 친다라고 하면, 최소 육백사십 원 아래로 내려와서 마감을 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트랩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, 다시 한번 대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근데 지금 매수하는 거는 시도가 굉장히 어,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있고, 현재 이평선이 이백 이엠에이 평 내려오고 있고 백이십이 평도 이렇게 횡보하고 있어요. 이런, 이럴 때 나오는 움직임들이 뭐냐면 이 구간 돌파해서 밀다가 안착합니다. 안착하면서 갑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구간은 꽤나 조금 의미가 있어 보여요. 지금 제가 지표를 육십이 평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. 저도 육십이 평을 가장 좀 많이 보는 어, 이평선인데 한번 추가해서 보시면, 자, 일봉 기준으로 육십이 평 넘겨서, 넘겨서 현재 retest 구간 들어오죠. 육백사십칠 원과 육십이 평이 공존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한 번에 뚫릴 가능성보다는 지켜주고 다시 들어올릴 가능성이 어, 조금 더 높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, 이 구간은 여러분들 매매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뭐 스택스도 이천육백 원대 잡아서 아직까지도 갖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 수익 중이죠. 음, 샌드박스도 최소한의 이백 이엠에이 터치 육백구십 원까지 어, 거의 한 십 퍼센트 수익 나올 것 같은데 터치가 한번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 뭐 overshooting 나오면은 칠백사십 원까지 나올 거고요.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물타기도 좀 가능할 것 같아요, 지금 구간은. 음. 그래서 이런 분, 이런 부분들은 제가 아무래도 영상보다는 채널에서 브리핑 드리는 게 훨씬 빠르니까 여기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라 이런 거 안 하고요. 자유롭게 입장하시고 제가 링크는 댓글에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입장하실 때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일 초밖에 안 걸리, 어, 일 초밖에 안 걸리니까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